자, 뇌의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전뇌였습니다. 자, 이 전뇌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었죠. 어, 첫 번째 어, 전뇌에서 대뇌 피질이 있었습니다. 자, 대뇌 피질이 있고 변연계가 있고 그 다음에 시상하부. 제가 중요한 것이 이 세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상, 기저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시상과 기저핵은 참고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대뇌 피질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전두엽이 있었습니다. 이건 뒤에 또 나올 건데요. 전두엽은 계획이라든지 어떤 것을 실행하는 부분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계획과 실행 등에 관여하는 것이 바로 전두엽이다. 두 번째 어, 두정엽은 체감각의 정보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체 감각이라고 하는 것을 체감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체감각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측두엽이 있습니다. 이건 청각과 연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후두엽이 있습니다. 후두엽은 시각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내용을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변연계입니다. 변연계는 어, 여러분들 교재에 있던 대로 동기와 정서를 담당합니다. 자, 여기에서 해마가 있는데 이 해마는 바로 기억 중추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상하부입니다. 내분비계, 그 다음에 자율신경계, 그리고 생존과 관련된 행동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상과 시상, 어, 시상은 여러분들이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기저핵도 참고적으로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 후뇌입니다. 중요도에 따라서 정리하고 있는데요. 자, 후뇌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연수, 뇌교, 소뇌로 연결된다. 영, 어, 소뇌와 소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자, 첫 번째가 연수입니다. 자, 연수는 생명유지와 연관성이 있는 생명유지와 연관성이 있는 중추와 중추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반사를 조절하는 곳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중요도가 있는 게 소뇌입니다. 소뇌는 협응, 거기 보면 협응 운동을 조절하는 곳이다 라고 했습니다. 협응 운동을 조절하는 곳, 소뇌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뇌교가 있죠. 자, 뇌교는 말 그대로 어떠한 지나가는 다리 역할을 하는 곳인데 여기에 보면은 수면과 각성에 관여하는 망상체의 일부분이 지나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면, 각성에 관여하는 망상체의 일부가 지나간다. 이 정도만 쓰시죠. 자, 세 번째 어, 중뇌가 있습니다. 중뇌. 자, 세, 뇌 구조 중에 세 번째 중뇌가 있는데 이 중뇌는 우리가 중뇌계와 중뇌피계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런 정도만 쓰시면 됩니다. 중뇌계와 그 다음에 중뇌피계로 구성되어 있다. 자, 이렇게 쓰시고요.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어, 전뇌에서 좀 중요한 부분이 이 내용들이 이제 조금 더 어, 뇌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부분들을 정리해주면 기저핵이 있었습니다. 기저핵은 종뇌와 연관성이 있고요. 여기는 종뇌와 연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시상과 시상하부는 간뇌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시상과 시상하부는 간뇌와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죠.
자, 여러분들 거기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을 참고적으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정리한 것 중에서 일 번에 있는 전뇌가 가장 중요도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 번 주요 인지기능과 관련 뇌 영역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만 보셔도 될 겁니다. 일 번의 주의력에 리을에 별표 쳐주시고요. 이 번 기억력에 리을에 별표 쳐주시고요. 삼 번 언어 능력에 니은과 리을에 두 개 동그라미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에 시 공간 구성 능력이 있는데 니은과 디귿에 동그라, 어, 별표 쳐주시기 바랍니다. 실행 기능이 있는데 실행 기능에 기역과 니은에 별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뇌를 봤잖아요. 이제 인지 기능을 볼 건데 주요 인지 기능 및 관련 뇌 영역을 보겠습니다. 인간의 주요 인지 기능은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주의력, 기억력, 언어 능력, 시 공간 구성 능력, 실행 기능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 주의력인데요. 일상생활에서 주의력 또는 집중력이라 하죠. 주의 집중력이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고 있는데 주의력을 정의하는 것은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이는 단일한 개념이라기보다는 다양한 심리적 현상을 뜻하는 명칭이기 때문입니다. 뇌에서 한순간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특정 정보를 선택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것을 주의라고 합니다. 주의력은 주의를 유지할 수 있는 지속적 주의력, 무관한 자극을 무시하고 특정 자극에만 주의를 집중하는 선택적 주의력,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여러 자극에 적절히 주의를 배분하는 능력, 이런 것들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자, 리을, 주의력과 관련된 뇌 부위가 중요합니다. 전두엽의 앞부분을 전전두엽이라 합니다. 두정엽, 망상체, 중뇌의 상구, 시상, 변연 피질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뇌 부위에 손상이 오면 주의력에 장애가 생기겠지요. 자, 그러면 하나씩 정리해 보면 첫 번째, 주의력입니다. 자, 주의력과 연관성이 있는 것을 쭉 작성해 놓으세요. 전전두엽, 두정엽, 전전두엽, 그 다음에 두정엽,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망상체, 중뇌는 상구와 하구가 있다 그랬죠. 중뇌의 상구, 그리고 시상, 변연 피질입니다. 시상, 변연 피질. 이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중요도가 있는 것이 있겠죠. 전전두엽이나 두정엽이나 그 다음에 뭐 시상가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번 기억력을 보겠습니다.
기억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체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작용 시간에 따라 감각기억, 그 다음 우리 뒤에서 배울 겁니다. 단기기억, 장기기억으로 나뉘고 장기기억은 또 외현기억과 암묵기억으로 나누게 됩니다. 외현기억은 사실이나 사건에 대한 기억을 말합니다. 기억 정보에 대한 의식적 경험이 가능하며 의미기억과 일화기억이 바로 외현기억에 들어갑니다. 암묵기억은 행위나 기술 및 조작에 대한 기억으로서 기억 정보에 대한 의식적 접근이 불가능한다. 그래서 암묵기억이라 합니다. 특정 기술, 점화, 어, 습관, 비연합학습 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기억, 니은, 디귿은 참고하셔도 됩니다. 뒤에 또 기억에 따로 나오기, 나오기 때문에. 자, 리을, 기억력과 관련된 뇌 부위는 측두엽입니다. 앞에서 제가 해마를 말씀드렸는데요. 특히 내측 측두엽의 해마에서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최근 연구에서는 기억을 저장하고 인출하는데 전두엽이 중요하고 능동적인 역할을 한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어 측두엽뿐만 아니라 전두엽의 손상이 와도 기억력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억력과 연관성이 있는 것을 보겠습니다. 자, 기억력과 연관성이 있는 것이 바로 측두엽이다라고 했는데 이 측두엽, 어, 내측 측두엽이라고 그랬죠. 내측 측두엽의 해마, 앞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내측 측두엽의 해마, 해마가 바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는 전두엽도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전두엽도 기억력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두엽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죠. 자, 여기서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측두엽과 해마입니다. 측두엽과 해마가 바로 기억력과 연관성이 있다. 자, 세 번째 언어 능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능력은 자발적인 언어 표현 능력, 따라 말하기 능력, 이름대기 능력, 언어 이해력, 쓰기 및 읽기 능력, 그리고 사회 언어적 능력 등으로 사-, 나눌 수 있는데요. 자, 니은의 언어 생성이 있습니다. 언어 생성의 박스. 언어 생성은 주로 좌반구의 하전두엽 부분에 있는 브로카 영역을 포함하는 부위에서 관여합니다. 브로카에 박스 쳐주시기 바랍니다. 다 좌반구입니다. 자, 언어 이해 박스 쳐주시기 바랍니다. 주로 좌반구의 상측두엽 부분에 있는 베르니케 영역입니다. 베르니케 영역에 밑줄 박스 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주변 부위에서 관여합니다. 그러니까 언어 생성은 브로카고 언어 이해는 베르니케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사회 언어적 능력이란 암묵적인 대화 규칙을 지키고 언어의 운율, 리듬, 얼굴 표정 등을 상황에 맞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사회 언어적 능력이라고 합니다. 리을, 대부분의 언어 능력은 주로 좌반구에서 담당합니다. 좌반구의 동그라미요. 그렇지만 사회 언어적인 능력만큼은 우반구의 외측구 주변에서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언어적 언어 능력이 여기에 들어간다. 사회 언어적 언어 능력이 되게 예술성이 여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 우반구가 바로 예술적인 부분을 담당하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세 번째가 언어 능력입니다. 자, 언어 능력은 되게 이제 좌반구가 많이 담당을 합니다. 좌반구가 담당을 하는데, 자, 그러나 사회 언어적 능력, 사회 언어적 능력은 우반구가 한다 그랬습니다. 사회 언어적 능력은 우반구가 담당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은 좌반구에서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좌반구에 해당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가 언어 생성, 하나가 언어 이해였습니다. 하나가 언어 생성, 언어 생성과 연관성 있는 게 브로카 영역이고요. 브로카 영역이고, 그 다음에 언어 이해와 연관성 있는 것이 바로 베르니케 영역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좌반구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좌반구에 있는 브로카 영역, 좌반구에 있는 베르니케 영역, 여기 언어 생성이고 여기는 언어 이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언어 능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시 공간 구성 능력을 보겠습니다. 시각적 대상의 공간적 위치와 형태를 파악하는 지각 능력과 시공간적 구성 및 조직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시공간 구성 능력이라 합니다. 길을 찾아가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퍼즐을 맞출 때 쓰이는 능력입니다. 언어 능력과는 반대로 우반구에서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두정엽에서 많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우반구는 자극의 전체적인 윤곽을 구성하는 데 관여하고 좌반구는 자극의 세부적인 내용을 구성하는 데 관여하는 것입니다. 자, 넘버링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시공간 구성 능력입니다. 시공간 구성 능력은 바로 우반구에서 담당한다. 우반구에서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우반구에 있는 두정엽입니다. 두정엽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고, 자, 좌반구와 우반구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좌반구, 그 다음에 우반구.
자, 좌반구는 거기 있는 대로 자극의 세부적인 내용을 구성하고요. 자극의 세부적 내용을 구성하고 구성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자극의 윤곽, 자극의 전체적 윤곽이요. 자극의 전체적 윤곽을 구성하는 것은 바로 우반구가 담당한다. 이건 팁으로 써드린 겁니다. 자, 마지막 오 번 실행 능력, 실행 기능을 보겠습니다. 시험은 실행 기능이 많이 나와요. 자, 실행 기능을 보면 인지 기능 중에 가장 복잡한 고위 기능이 바로 실행 기능입니다. 자, 인지 기능 중에 가장 고위 기능이 실행 기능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여기에는 판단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추론 및 추상화 능력, 계획 능력, 목적에 맞게 순서대로 일을 처리하는 능력, 융통성, 자동화된 반응을 억제하고 상황에 적절한 반응을 하는 능력, 통찰력, 충동 조절 능력 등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게 실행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실행기능은 주로 전두엽, 동그라미요, 전전두엽 영역에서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두엽의 영향을 보다 세분화하여 이러한 다양한 실행기능을 담당하는 영역과의 관련성을 찾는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실행기능과 연관성이 있는 것은 바로 전두엽인데, 전두엽의 전전두엽 앞부분을 말하죠. 전두엽의 앞부분인 전전두엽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실행기능이라고 하는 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몇 가지만 써보겠습니다. 판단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어, 계획 능력, 우리가 앞에서 전두엽에서 계획이란 말이 있었죠. 자, 계획이나 어떤 실행 능력 이런 것들과 연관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추론 능력, 추론 능력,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 다양한 영역이 바로 이 실행 기능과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인지기능 다섯 가지에 대해서 했습니다. 주의력, 기억력, 언어능력, 시공간 구성능력, 실행기능. 이 내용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적어놓고 여러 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용성 발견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가용성 발견법도 시험에 출제가 됐는데요. 아래 각주를 보면 살인사건이나 화재 등으로 죽는 사람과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 중 누가 더 많은지를 묻는 질문에서 끊어요. 사람들이 흔히 범할 수 있는 확률 추론 과정의 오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clears throat> 가용성 발견법이라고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 화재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아, 화재로 돌아가신 분이 더 많습니다 라고 추론하는 거죠. 내 주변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분이 많아요. 그러면 네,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분이 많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 흔히 범하는 확률 추론 과정의 오류라, 오류인 가용성 발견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는데 일 번, 삼 번, 육 번에 별표 치시기 바랍니다. 그 육 번의 사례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사례에 별표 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어떤 것이 얼마나 평범한지 판단하려고 할 때, 또는 어떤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판단하려고 할 때, 자, 그것에 대한 사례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사례의 동그라미요. 만약 어떤 사례가 쉽게 연상이 되잖아요. 그것은 평범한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그렇지 않으면 평범하지 않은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기억 속에서 얼마나 가용적이냐에 따라, 쓸모 있느냐에 따라 그것이 얼마나 평범한지 판단하는 단순한 어림짐작이 되는 것입니다. 가용성 발견법은 무의식이 구사하는 도구로서 이것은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혼자 자동적으로 결론을 쏟아내며 이러한, 우리는 이러한 결론들을 직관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결론이 어디서 나오는지 어떻게 형성되는지 알지 못하며 그저 그 결론이 옳다고 느낄 뿐이고 그 결론이 실제 옳은지 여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가용성 발견법은 무의식의 각인 과정과 마찬가지로 우리 뇌가 진화의 길을 걸었던 선사시대 환경의 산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례를 보면 주변에 교통사고 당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은 끊어요. 교통사고 발생률을 실제보다 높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정 사건을 지지하는 사례들이 기억에 저장되어 있는 정도에 따라 사건의 발생 가능성을 판단하는 경향, 이것들을 우리가 바로 가용성 발견법이라고 말합니다.